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여기 이천백사 현장에 지금 하차하고 지금 이제 나가고 있어요. 여기 이제 세륜기 타고 나가야 되는데, 어, 요 세륜기 탈 때는 어, 앞바퀴, 앞바퀴 여기 걸어주고, 그 다음에 어, 브레이크를 떼야 됩니다. 예, 이거 브레이크 밟고 있으면 안 돼요. 기계가 고장 날 수도 있고 타이어가 손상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요거 앞바퀴 올려놓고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그 다음에 또 그 자리에다가 뒷바퀴 또 올려놓고 브레이크 떼고. 에, 요거 이제 세륜기 타는 거는 뭐 거의 이제 뭐 경비 하시는 분들이 안내를 많이 해줘요. 예, 그래갖고 뭐 탈 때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음. 뭐 아무튼 간에 가서 지금 오다 하나 잡으면 영상 한번 다시 한번 켜볼게요. 예, 이천백사에서 야상 하차하고 지금 뭐 나가고 어플 잠깐 보다가 지금 방금 오다 하나 잡았어요. 예. 여주 가남에서 어, 화성 팔 탄 거푸집이라고 하는데 아마 유로폼일 확률이 높은데 뭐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여덟 시 반 상차라 조금 시간적 여유는 조금 있어갖고, 예, 잡았어요. 공차 거리는 조금 됩니다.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음. 근데 뭐 요새는 지금 뭐 공차 거리를 뭐 무시할 수는 없는데, 뭐 근처에서만 뜨는 것만 잡으려고 하면 뭐 일 자체가 되질 않아요 지금. 예. 아무튼 상황이 그래요. 아무튼 이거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예, 여주 가남에서 화성 팔 탄 거푸집. 예, 요거 진짜 거푸집이네요. 예, 요런 맨홀, 요런 종류 이제 찍어내는 거푸집. 해서 뭐 요거는 속이 비어 있어갖고 뭐 무게는 이렇게 많이 안 나갑니다. 그래갖고 요거 네 개, 네 개 해서 좌우로 라이싱 하나씩 하고, 지금 요쪽은 제일 뒤쪽에, 예, 제일 뒤쪽에다가 맸어요. 예, 지금 거의 제품이 적재함이 꽉 차기도 하고, 정작 이제 이 단식 했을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앞쪽보다는 뒤쪽 제품이 이제 움직이지 않도록, 음, 그러니까 좀 로프하고 로프 사이를 좀 넓게 쳐주면 조금 더 안정적이죠. 음. 요거는 지금 뭐 광폭 차량 같으면 그냥 밑에 깔고 가도 되는데, 제 차량은 이제 여기 폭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음.
이런 식으로. 혹시라도 뭐 단면 쪽이 뭐 날카롭거나 하면 뭐 단프라 박스나 그런 종류 뭐 박스를 대든 대주던지 뭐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로프가 끊어지니까. 일단 출발할게요. 예, 경기도 여주에서 경기도 화성 팔 탄 거푸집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차지에서 하차지까지 거리는 팔십일 킬로미터. 내비게이션상 소요시간은 한 시간 십 분. 예, 뭐 이거는 뭐 한 열 시 반 전에는 하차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예. 지금 뭐 오늘은 지금 뭐 오더 건수 자체도 뭐 그닥 좋지도 못해요. 지금 이제 아홉 시가 지금 조금 넘은 시간인데 지금도 뭐 건수가 칠백 건? 음, 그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지금. 음. 그리고 이제 아까 혹시나 이제 유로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게 가끔 이제 이 유로폼 종류도 뭐 거푸집해서 올라오긴 합니다. 예. 어, 거의 뭐 흔하진 않는데 가끔 뭐 유로폼도 이제 거푸집 이런 형태의 언어로 이제 오다가 올라올 때도 있어요. 그래갖고 이제 아까 오다 잡아갖고 뭐 무게가 얼마 정도 나가는지 뭐 이런 거는 이제 미리 파악을 해야 돼요. 예, 이게 이제 뭐 유로폼이나 뭐 건설자재 이런 종류도 이 점 오 톤 오다로 이제 올라오는 건 그래도 뭐 우리가 이제 수월하게 좀 실을 만한 양인데 삼 점 오 톤 오다로 올라오는 건 뭐 진짜 중량이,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 중량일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미리 알아야지 또 헛걸음하지 않고 할 수 있으니까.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그래도 뭐 일이 있는 지역으로 이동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뭐 이제 뭐 장착 하나 정도 하고 야상 정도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어, 생각이 됩니다. 지금 내일 또 내일부터 지금 장마라고 또 이제 예보가 돼 있어갖고 뭐 비가 뭐 어느 정도 오면 일하는데 뭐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일단 내일 일은 내일 돼봐야지 아는 걸로. 예, 아무튼 요거 가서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예, 지금 팔 탄에 하차하고 지금 두 번째 오다 지금 하나 막 잡았습니다. 예, 화성 송산면에서 용인 이동읍 어, 수로관이네요. 예, 그래갖고 지금 뭐 여기가 팔 탄 지금 비봉 쪽, 비봉 쪽에는 가까운 팔 탄이라 뭐 원래 일이 뭐 많을 때 같으면 송산까지 뭐 들어갈 일은 거의 없는데 지금 뭐 일이 뭐 그닥 뭐 많은 편도 아니고 일단은 어쩔 수 없죠 뭐. 예. 그래서 지금 팔 탄 여기 지금 대기하던 데서 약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예, 나옵니다. 일단은 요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네, 화성 송산면에서 용인 이동읍 수로관 물건 상차 끝났습니다. 이거 여덟 개. 어, 밑에 고임목 깔고 밑에 네 개, 위에 네 개. 네, 이렇게 상차했어요. 요거는 지금 이제 요 고리, 고리 사용해 갖고 엑스바로. 네, 이렇게, 이렇게. 음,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 이렇게 가고. 지금 뭐 여기 방향이 지금 뭐 이렇게 돌려서 상차를 했으면 그냥 좌우로만 로프를 치면 되는데, 예, 지금 뭐 방법이 없네요. 그래갖고 이게 지금 그래도 콘크리트 단면이 날카로워 갖고 위에 이제 고임목 하나씩 대고 그리고 이제 라이싱 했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뭐 무게중심 때문에 조금 이제 앞에 공간을 좀 띄워서 상차를 했어요. 예, 이게 앞쪽으로 너무 붙이면 말타니까. 일단 출발할게요. 예, 경기도 화성 송산면에서 경기도 용인 이동읍 수로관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차지에서 하차지까지 거리는 육십일 킬로미터, 내비게이션상 소요시간은 오십오 분. 뭐 조금 더 걸리죠. 예, 그래갖고 지금 뭐 내비게이션에 지금 도착 예정 시간이 열두 시 반 정도 나오는데, 예, 하차지 아까 통화해갖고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사이에 도착할 것 같다. 뭐 얘기를 했더니 뭐 오는 대로 하차를 해주겠다. 그래갖고, 예, 뭐 하차하고 점심을 먹을까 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그렇고, 요거 수로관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제 차처럼 이렇게 뭐 고리 용접돼 있으면 그 고리를 사용해서 라이싱을 하면 되고, 요 고리가 없으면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저기 수동 깔깔이, 예, 이동식 부착바를 사용해서 라이싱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안전, 안전성은 아무래도 고정식 부착바가 더, 어, 안전하겠죠. 음, 그래서 뭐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이렇게 사용을 해야, 다, 해야 되다 보니까, 음, 그렇고, 지금 뭐 요 수로관이나 그리고 뭐 맨홀 뭐 요런 종류 제품들은 어, 이제 뭐 오더 캐치할 때, 어, 잘 봐야 돼요. 이게 이제 이 점 오 톤 오다냐 아니면 뭐 삼 점 오 톤 오다냐에 따라서 중량 차이가 꽤 집니다. 예. 삼 점 오 톤 오다는 아무래도 중량이 기본, 기본 사 톤 이상은 나가는 물건이 대부분이에요. 이게, 예, 거의 다가. 그러다 보니까, 음, 오다 잡을 때 조금 그래도 여기에 신경을 좀 써야 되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요 수로관 요 상차 방향이, 어, 아까 그 방향 반대로 하면 그냥 좌우로만, 어, 라이싱 하면 좀 간단한데, 지금 뭐 이제 뭐 상차 여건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예, 뭐 어쩔 수 없죠. 예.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엑스바로 라이싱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이제 고임목을 깔아준 이유가 이게 이제 아무래도 어, 수로관 자체가 날카로운 부분이 있고 하다 보니까 어, 로프를 좀 보호하자는 의미에서 어, 요거는 뭐 저처럼 고임목을 깔고 라이싱을 해도 되고, 아니면 뭐 단부라 박스나 뭐 박스 종류 어, 이런 걸로 이제 대체를 해서 어, 이쪽 단, 날카로운 단면 쪽에다가 대고 이렇게 라이싱을 해도 됩니다. 음. 일단은 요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예, 용인 이동을 하차하고 한 세 시간 어플 봤네요. <laughs> 아, 눈 아파. 예. 이제 막 야상 잡고 야상 상차하러 갑니다. 예, 안성 원곡에서 성남 분당 갑니다. 분당. 품목은 렌탈기계 음, 두 대라고 하네요. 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안성 원곡에서 어, 성남 분당 렌탈기계 예, 두 대 상차했습니다. 예, 이거는 지금 뭐 라이싱을 이제 요 고리를 사용해서 예, 고리 떼어놓은 거 요거 사용해서 이렇게 안뜻이, 예, 안뜻이 요것도 똑같이. 요거는 뭐 지금 뭐 보다시피 좌우로 라이싱을 할 수가 없어요. 예, 막혀 있고 하고 좌우로 할 수는 없고, 이제 최대한 이렇게 해서 이제 안뜻이 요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이제 어, 세게 좀 결박을 해줘야죠. 어. 지금 그리고 원래는 지금 요 앞쪽에 요게 지금 고임목을 깔고서 상차를 하면 좋은데, 요게 지금 뭐 제원상 보니까 길이가 이 미터 삼십이 센티미터가 나와요. 그래갖고 좀 아슬아슬해갖고 고임목을 못 댔어요. 근데 원래는 고임목을 앞에 하나 대주고 하면 이 안골대랑 요런 렌탈 기계랑 이 부딪히는 거 그런 걸 이제 좀 방지할 수 있으니까 원래는 고임목을 하나 대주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길이 사천팔백짜리 차량 같은 경우는 뭐 큰 문제는 없는데, 제 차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사천육백짜리라 음, 조금 간당간당해요. 그러니까 요런 거 물건 상차할 때 조금 애로사항은 좀 있죠. 예, 일단 출발할게요. 예, 안성 원곡에서 성남 분당 렌탈기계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 상차지 사 차지까지 거리는 오십 킬로미터. 요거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시작이에요. 예. 지금 이제 내일부터 장마, 예, 지금 비가 온다고 지금 예보가 돼 있어갖고, 예, 오늘 뭐 야상 잡는데 꽤 애먹었네요. 예, 원래는 뭐 계획은 그냥 뭐 서울권을 올라가더라도 뭐 강 건너 가기 전, 그러니까 뭐 강남이나 영등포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야상을 잡으려고 왔었는데, 조금 아쉽다 생각되는 금액에 이제 다 빠져나가더라고요. 예. 지금 뭐 일이 워낙에 뭐 쉬운 상태는 아니라, 음, 그래갖고 지금 뭐 이게 서울로 이제 야상을 싣고 올라가는 게 전에는 그래도 금액적으로 많이 이제 보상을 받고 올라갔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조금 뭐 운임 상태가 지금 좋은 상태는 아니다 보니까 음, 조금 이제 전보다는 조금 이제 많이 떨어졌다고 봐야죠, 운임이. 음. 아, 굳이 뭐 이럴 때는 굳이 뭐 서울을 뭐 고집하고 올라갈 이유는 없어요. 예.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음. 뭐 그 와중에 또 뭐 좋은 단가 또 잡아서 올라가시는 분들도 계신데, 음, 지금 뭐 서울 쪽도 그닥 그냥 제가 보기에는 별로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냥 이럴 때는 뭐 적당한 거리, 예, 해서 뭐 가는 게 좋기야 좋겠죠. 음. 뭐 늘 얘기하지만 짧게 가고 많이 받는 게 좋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음. 아, 지금 뭐 이제 장마 소식도 있고 뭐 이번 주부터는 이제 뭐 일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갖고 오늘도 이제 뭐 최대한 차고지에서 이제 가까운데, 가까운 데를 지금 이제 선택을 한 게 뭐 아무래도 내일 비가 뭐 얼마 정도까지 올지 지금 뭐 예상은 안 되다 보니까 그냥 그럭저럭 일할 만큼만 와주면 뭐, 뭐 한두 탕 뭐 일을 해도 좋은데 뭐 일을 못할 정도까지 뭐 진짜 뭐 비가 많이 온다고 하면 어 또 이제 뭐 그냥 일을 접고 또 집으로 복귀를 해야 되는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뭐 선뜻 멀리 가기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요새 지금 뭐 오다를 가만히 보면 지방 가는 오다가 꽤 많더라고요. 음, 뭐 이제 뭐 지금 아무래도 뭐 유가도 지금 많이 오른 상태고 하다 보니까 지방에 이제 뭐 장거리 오다들이 처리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지금 시기에 이제 뭐 장거리, 뭐 장거리 뛰시는 분들은 아유 지금 뭐 쉬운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뭐 소모비 자체가 지금 워낙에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음. 이거 아무튼 그렇고 이거는 뭐 장착 두 개, 야상 하나 해서 음, 마무리합니다. 뭐 퇴근도 그럭저럭 뭐 빠른 시간에 그래도 퇴근하네요. 예, 지금 이제 오후 다섯 시 삼십사 분 지금 지나갑니다. 예. 아이고, 오늘도 더운 날씨에 일들 하시느냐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편안한 휴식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